자, 529번입니다. 자, 어쩌고저쩌고 그래프, fx 그래프와 그 역함수가 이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두 점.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할 때 실수 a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수 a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조금 좀 신경 쓸 게 많습니다. 특히 예전에 배웠던 거 좀 떠올려야 되는데 그게 조금 좀 기간이 됐다고 해서 배운 지 됐다고 해서 많이 좀 까먹었을 겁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얘기는, 자, fx와 이제 f 역함수의 교점은 누구도 지난다? Y는 x도 띵 도 지난다. 그러니까 굳이 자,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1번식도 지나고 2번식도 지나고 3번식도 지나는데 지금 1번식하고 3번식은 알고 있으니까 이제 전혀 지금 알 수 없는 2번식을 고민할 필요 없이 1번식과 3번식으로 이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것만 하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이제 식에 관한 거는 이제 고민은 크게 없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지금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와 y는 x의 이제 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물론 이제 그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참고로 요거 지금 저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뭐지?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만들면은 이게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a 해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1, a 마이너스 1이라는 꼭지점을 가지게 될 겁니다. 꼭지점. 했을 때 지금 이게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 이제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둘의 교점이니까 당연히 얘와 얘가 어떻겠다? 같겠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는 x다 라고 해서 이제 한쪽으로 몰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는 0이고요. 서로 다른 두 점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그래서 b제곱 9 마이너스 4 a 1 c는 a가 되겠지. 0보다 크다. 그러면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9보다 크다. 그래서 a는 4분의 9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와서 요거 하나만 답으로 쓴 사람도 있을 겁니다. 요 정도만 써도 사실은 그럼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요 정도만 해도 아, 기본 이상은 됐다. 근데 이제 그 디테일이란 측면에서 좀 마지막이 좀 아쉽다. 마지막이 <laughs> 쉬운 마지막은 아닙니다. 뭐냐면은 얘가 지금 이제 판별식이죠. 판별식이요. 네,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범위가. 자, 대략적으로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게 사실은 그 고등수학 상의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그 파트에 보면은 두 근이 뭐 몇보다 크다, 두 근이 몇보다 작다, 뭐 두 근 사이 뭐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겠습니다. 꼭지점이 1, 1, a-1입니다. 대충 뭐 한 여기 정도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정도로. 그러면은 지금 이게 아래로 볼록이니까 대략 이런 식으로 이제 대략 그려진다라고 보면은 되겠죠. 어우, 야, 이거는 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자, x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자, x가 1일 때 여기 1이죠. 1보다 크거나 같다. 즉 여기에서 이렇게만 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만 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점선은 이제 범위에 해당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범위에 해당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y는 x가 만약입니다. 만약에 y는 x니까 만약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하면은 요때는 두 군데서 만납니다. 분명히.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만나는 게 하나는 이제 빨간색 실선에서 만나는데 하나는 이제 점선에서 만나죠. 근데 점선은 여기 범위에 해당 사항이 없죠. 그러니까 요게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거 말고 이제 그러면서도 두 근이 뭐보다는 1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한다. 커야 한다. 그 1보다 큰 이유는 x가 지금 1보다 크거나 같은 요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두 근이 1보다 크겠다 라고 돼 있으니까 지금 어떻게 됩니까? 자, 요러한 2차 방정식이 있으면, 요러한 2차 방정식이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떠올리면 지금 어떻게 되겠다? 이게 x축에서 몇 군데에서 만나겠다? 두 군데에서 만나겠다. 참고로 이야기하지만 여기 있는 이거랑 지금 요거는 전혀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거랑 이거랑 연결지면 안 됩니다. 전혀 다른 겁니다. 지금 사실 이렇게 식을 세우는 그 순간부터 위에 거는 이제 끝난 겁니다. 끝난 겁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근이 있겠고요. 두 근이 있겠고요. 그리고 요거 지금 여러분들 그 판별식 요거 했죠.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되냐면은, 자, 얘 두 근이 여긴데 1보다는 어때야 됩니까? 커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디 갔니? 1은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 어디, 여기 어디, 띠띠띠띠띠띠띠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됩니다. 즉 무슨 소리냐? 두 번째, x에다가 1을 대입하면은, 즉 여기다 1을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0보다는 어때야 되겠다? 0보다는 커야 되겠다. 요거 예전에 다 했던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크거나 같아도 되겠죠. 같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1까지 포함이니까. 아우, 말이 계속 꼬여. 그러면 a가 2보다는 크거나 같겠다. 이렇게 지금 하나가 나오고요. 그 다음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1이 여기 있어도 이 두 가지가 다 됩니다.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다. 두 번째 1을 대입해서 0보다 크다. 그럼 안 되겠지요. 그러니까 세 번째가 뭐냐면은 축이 1보다는 어때야 되겠다? 커야 되겠다. 축. 그래 요거 이제 그 식이 뭐 만들어야 되냐면은 저거 만들어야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3x 반 나누고 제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여기서 이제 바로 축방은 x는 몇? 2분의 3 바로 나옵니다. 2분의 3. 2분의 3 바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됩니까? 1, 1, 2분의 3. 요거는 이제 문제될 거 없겠죠. 그래서 1은 당연히, 2분의 3은 당연히 1보다 크다라는 건 문제될 거 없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해당 사항 없고요. 여기서는 이제 해당 사항 없고 요 두 개만 이제 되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개 다 이제 그 수직선 그리면은 4분의 9, 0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거. 그래서 최종적으로 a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4분의 9보다는 어떻겠다? 작겠다. 참고로 요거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고등수학 상파트에 보면은 관련된 문제가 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이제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는 함수 그 역함수 뭐 fx와 그 다음에 그거의 역함수의 교점 문제라기보다는 사실은 이제 그쪽 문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예전 거 복습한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